달콤한 봄바람이 채 가시기도 전 이찬원 정보 채널이 들려주는 따뜻한 이야기가 팬들의 마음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화면 속 이찬원은 늘 그렇듯 해사한 미소를 머금은 채 정성껏 포장한 커다란 박스 두어 개를 품에 안고 골목길을 걸어갑니다. 행선지는 올해 여덟 살, 미스터트롯 시리즈 사상 최연소 출연자로 기록된 김호 군의 집. 따사로운 햇빛에도 불구하고 김군의 집은 낡은 아파트 지하층, 오래된 형광등 아래 간신히 숨을 쉬는 작은 공간이었습니다. 한 번쯤은 티비에서 본 듯한 희망 드라마에 익숙한 배경 같지만 이찬원이 문 앞에 선 순간부터 장면은 남달라졌습니다. 그는 초인종 대신 문고리를 살포시 두드렸고 찬원 삼촌 왔어요라는 다정한 인사에 김군의 동그란 눈이 호기심으로 번쩍 빛났습니다. 첫인사를 나누며 자리를 펴자마자 이찬원은 박스에서 옷가지, 학용품, 즉석식품, 그리고 잘 포장된 작은 흰 봉투를 꺼내 책상 위에 놓았습니다. 이건 김호우 군이 앞으로 레슨 받는 데 쓰라고 준비한 수업료예요. 봉투를 본 김군의 부모님은 말을 잇지 못했고 어린 김군도 두 손에 선물 상자를 꼭 끌어안은 채 고개만 까딱였습니다. 알고 보니 김군 가족은 생계가 빠듯해 아버지가 일용직을 전전하셨고 어머니 역시 일거리를 찾아 종종 도시 외곽으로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 와중에 김군은 가수가 되고 싶다는 꿈 하나로 미스터트롯 이 오디션을 준비했고 여비를 마련하기 위해 모아둔 돈까지 생활비로 내놓아야 했다고 합니다. 이 사연이 이찬원의 귀에 들어가자 그는 즉시 소속사 스태프에게 빈손으로 찾아가면 안 된다는 말을 남기며 선물을 챙겼다는군요. 짧은 어색함은 대화 한 다발로 빠르게 녹았습니다. 이찬원이 첫 무대에 섰던 날 떨려서 마이크를 두 번이나 떨어뜨렸어요 라며 민망한 추억을 털어놓자 김군도 제가 예선 때 가사를 살짝 틀렸는데 심사위원님들이 몰라서 다행이었어요 라며 깔깔 웃었습니다. 그 웃음 사이 이찬원은 아이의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고음이 올라갈 때 목을 세우지 않고도 소리가 맑아요? 성대 힘이 좋은데 호흡만 다듬으면 금방 빛날 거예요. 그는 현장에서 휴대폰 녹음 기능으로 김군의 짧은 허밍을 들으며 직접 레슨 방향을 손짓, 발짓으로 설명했습니다. 발끝으로 리듬을 타고 복부에 손을 얹은 채 숨을 들여 마셔보세요. 아랫배가 풍선처럼 부풀죠? 그 힘으로 음을 띄워요. 어린 김군은 영락없는 제자처럼 고개를 끄덕이며 따라했고 몇 차례 반복하자 작은 지하방에 의외의 울림이 번졌습니다.
부모님은 집이 이렇게 울리는 건 처음 본다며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한편 촬영 내내 가방 한 귀퉁이를 차지한 또 다른 작은 상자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상자 안에는 아이보리색 목도리와 손뜨개 장갑이 들어있었는데 이찬원이 내가 첫 미니 앨범을 낼 때 팬들에게 받은 선물이에요. 힘이 필요할 때마다 이걸 메고 연습했거든요. 이제 김군이 물려받아서 겨울마다 무대를 상상하며 목을 풀면 좋겠어요라고 설명했습니다. 인연이라는 이름의 릴레이가 그 순간 고스란히 손끝에서 손끝으로 이어졌습니다. 카메라는 그 작은 상자를 클로즈업했고 김군은 두 손으로 천천히 장갑을 끼며 입술을 꼭 깨물었습니다. 따뜻해요. 그 한마디는 긴 설명보다 더 큰 울림이 되어 시청자에게 가닿았습니다. 이날 녹화를 마친 뒤 이찬원은 아이가 없는 곳에서 부모님과 따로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비용 문제, 교육 문제, 혹시 모를 방송 후폭풍까지 그가 들고 온 것은 단순한 후원금이 아니라 계획서였습니다. 그는 소속사 단기 보컬 트레이닝 코스, 어린이 성악 입문반, 주 일 회 온라인 실시간 멘토링 등을 포함한 삼 개월 집중 성장 패키지를 직접 설명했고, 모든 레슨료와 교통비는 제가 부담할 테니 김군은 노래만 보고 달렸으면 좋겠습니다라며 서류에 사인했습니다. 가난을 끊어내는 건 큰 돈보다 큰 기회라는 걸 그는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부모님은 끝내 눈물을 삼키지 못했고 촬영 스태프들도 카메라를 살짝 들어 하늘을 비추며 눈시울을 훔쳤습니다. 이찬원은 곧장 차에 오르지 않고 건물 앞 놀이터로 김군을 데려가 우리 둘이 백 미터 달리기 해볼까 하고 제안했습니다. 운동화 끈을 질끈 조여매고 둘은 오래된 시소 옆 시멘트 트랙을 힘껏 내달렸습니다. 달리기 끝에 헉헉거리며 주춤한 김군에게 이찬원은 말했습니다. 노래도 달리기랑 같아요. 처음엔 숨이 차지만 페이스를 익히면 얼마든지 멀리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손목시계를 가리키며 오디션까지 사십 일이 남았으니 우리 매일 이 분씩만 호흡 연습해요. 이 분이 모이면 팔십 분, 팔십 분이 모이면 팔백 분이 되는 거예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어린이는 곱하기가 실감나지 않는지 고개를 갸웃했지만 곧 네 하고 씩 웃으며 두 팔을 번쩍 들었습니다. 바로 그때 저녁 햇살이 금빛 리본처럼 두 사람 어깨에 내려앉았습니다. 시간은 흘러 이찬원은 다시 본업으로 돌아갑니다. 새 미니앨범 막바지 작업, 음악방송 대본 리딩, 지방 행사의 대기실. 하지만 그의 휴대폰 알림음은 하루 네 번, 김군과 가족에게 날아오는 짧은 음성 메시지를 알려줍니다. 찬원 삼촌, 오늘도 이 분 넘겼어요.
오늘은 배에 힘주는 게 조금 쉬웠어요. 메시지를 확인한 이찬원은 바쁜 스케줄 사이에서도 십 초짜리 셀프 카메라를 찍어 돌려보냅니다. 노래 부를 땐 무대 조명 빛이 가장 좋답니다. 그 빛은 김호우 군이 두근두근할 때 가장 밝아져요. 이렇게 작은 용기에 핑퐁이 오가는 동안 김군의 지하방 천장은 어느덧 콘서트 홀 천장만큼 높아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여정의 끝은 아직 열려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본선 무대에서 김호우 군이 마이크를 잡는 순간 관객석 어딘가엔 감감한 마음으로 손뼉을 치는 이찬원이 있을 것입니다. 무대가 끝나 불이 켜지면 그는 가장 먼저 아이에게 달려가 두 팔로 번쩍 안아 올릴지도 모릅니다. 그 장면이 생중계로 퍼져나갈 때 우리는 깨닫겠죠. 누군가의 꿈을 들어 올리는 일은 거창한 기부금보다 한 발 먼저 내딛는 발걸음, 한마디 먼저 건네는 인사, 그리고 매일 이 분 같은 작고 다정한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오늘도 이찬원 정보 채널 화면 아래엔 무수한 댓글이 달립니다. 역시 찬원, 기부 천사, 아이를 안고 달리는 모습에 울컥했어요. 우리도 이분 노래 연습 시작해요. 그 댓글 하나하나가 또 다른 작은 교본이 되어 내일의 김호우 군, 혹은 또 다른 누군가를 움직일지도 모릅니다. 음악의 힘은 결국 확성기가 아니라 심장 박동과 박동이 맞닿는 속도에 있다는 걸 이찬원은 잔잔한 미소로 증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그 힘은 오늘도 지하 한 칸짜리 방의 낡은 형광등을 별빛처럼 반짝이게 만들고 있습니다.